자, 요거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차 함수는 아예 문제도 못 풀거나. 그렇습니까? 오케이. 예. 자, 다음 3번. 자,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차 함수와 판별식. 일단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라고 하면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2차 함수를 설명하는 방식이지, 아니, 미안. 2차 방정식을 설명하는 방식이지 2차 함수를 설명하는 방식은 아니란 말이야. 오케이? 그런데 얘를 왜 쓸 수 있느냐? 아까 얘기했잖아. 2차 함수하고 방정식의 관계를 끌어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림을 아주 이쁘게 그려야 돼요. 우리가. 그럼 첫 번째. 자, 어떤 상황이냐면 2차항에 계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자. 알겠습니까? 하나 쓸까? 아니, 그냥 안 써도 되겠지? 자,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일 때 첫 번째 a가 양수, 2차항의 계수가 양수라는 얘기야. 그럼 아래로 볼록인 상황인 거지? 오케이? 예. 나중에 심할 때 아래로 볼록도 따로 설명해 줄게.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자, 근데 너무 많은 걸 하면 지금 봐봐. 선생님이 조금 아주 기본적인 것만 깔아도 설명을 좀 충실하면 시간이 확확 가버려. 알겠습니까? 예. 그럼 a가 0보다 크다고 얘기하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라고 얘기하면, 자, 일단은 이제 뭐냐면 이게 2차 함수가 되면, 자, 2차 함수의 그래프야, 그래프. 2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그러면 일단 x축하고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상황 아니겠니? 이게 1번 상황이야. 다음 이제 두 번째 상황은 어떻게 하냐면, 얘가 만나긴 만나는데 이렇게 딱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이거 좀 어렵게 우리는 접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 만나지 않는 경우가 이렇게 있을 수 있어. 정확하게 이해해. 나중에 어디 가서 이렇게 헤매냐면 여기는 그냥 어떻게든 들은 게 있으니까 알겠습니까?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갑자기 부등식 가서 이해를 못하고 니네 질문한 거 중에 봤더니 판별식을 제대로 이해 못해서 질문한 것도 되게 많아. 알겠습니까? 오케이? 근데 여기는 이제 자기가 이해했다고 치는데 부등식 가서 갑자기 막혀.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뭐냐라고 얘기하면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판별식은 방정식에 쓰는 거지 함수에 쓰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오케이? 근데 이 x축과의 위치관계를 설명을 하면 2차 함수하고 x축과의 위치관계라고 해요. 이걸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서로 다른 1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방정식을 설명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자, 두 번째는 접한다라고 합니다, 이건. 세 번째는 만나지 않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방정식을 설명하기 위해서 방정식으로 안 되니까 그래프를 끌고 와서 뭐라고?
그래프의 x절편을 구하면 그게 곧 방정식이니까 그걸 봐야 돼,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번에 근데 거꾸로 반대야. 2차 함수를 설명을 하고 싶은 거야. 어떤 거냐면 얘가 x축하고 2차 함수가 만나는 걸 봤더니 크게 보면 x축하고 2차 함수가 만나는 관계를 봤더니 크게 세 가지 외에는 없더라 이거야. 이걸 우리 위치관계라고 보통 얘기를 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데 얘를 어떻게 구별해서 설명을 해줄지 잘 모르겠다는 얘기인 거야. 알겠니? 자, 포인트가 뭔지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은 2차 함수를 설명을 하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알겠습니까? 2차 함수를 설명을 하는데 갑자기 2차 방정식에 썼던 판별식을 끌고 오는 이유는 자, 봐봐. 얘는 뭐냐면 2차 함수하고 x축 사이의 관계야. 두 점에서 만나고 접하고 그 다음 어떻게 되는 거야? 만나지 않는 거야. 어디까지나 그래프의 상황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지? 자, 그런데 2차 방정식에 썼던 판별식을 왜 끌고 올 수 있느냐? 2차 함수하고 x축과의 교점. 다시 얘기하면 x절편은 곧 뭐가 되는 거야? 얘를 는 0으로 놨을 때의 방정식에 뭐하고 똑같다고? 실근하고 똑같다는 거지. 이해가? 그러면 절편이 두 개라는 것은 방정식의 근이 몇 개라는 얘기야? 두 개라는 얘기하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 오케이? 선생님 알아요가 아니고 선생님이 뭘 강조하려고 하는지 보란 말이야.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설명하는지. 그러니까 지금 2차 함수하고 2차 방정식이 자유자재로 상호 이론을 서로 갖다 써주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어, 지금. 뭔 얘기인지 알겠어? 됐지? 자, 여기는 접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접하는데 근이 한 개야. 방정식의 근이 한 개일 수 있어? 어떤 경우? 주근일 때, 그지? 그래서 D가 0인 거야, 접할. 오케이? 그 다음에 판별식을 정말 이해 못하는 건 뭐냐면 세 번째를 애들이 설명할 때 알겠습니까? 얘는 떴잖아. 떠 있잖아. 지금 떠 있는 게 중요하지 않아. 만나지 않는다가 중요한 거야. 만나지 않으니까 x축과의 교점이 없는 거지. 그러면 실근이 존재해, 안 해? 안 해. 그러면 0보다 작은 거야, 지금. 근이 없으니까. 이해 가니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응? 그런데 이제 엉뚱한 소리 하지 나중에. 그래서 이게 떴잖아요, 선생님. 판별식이 0보다 큰 거 아닌가요? 그게 무슨 관계에 있어, 지금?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얘 판별식을 설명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면, 원래는 x축하고 2차 함수의 위치 관계를 설명하고자 했는데, 설명하고 싶은 건데, 그런데 그걸로 설명할 방법은 없고, 그런데 우리가 2차 함수하고 x축과의 교점이라는 것은 뭐라고? 자, 교점이라는 건 x절편이고, 그거는 곧 뭐냐면 2차 방정식의 근이었잖아요, x절편이면. 그러니까, 그럼 근이 두 개 있는 거고, 한 개 있는 거고, 없는 거네? 그래서 판별식 갖다 쓰는 거야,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위로 볼록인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럼 얘도 어떻게 했니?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게 되는 거가 있겠지? 위로 볼록하더라도? 그럼 중요한 건 뭐냐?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두 점에서 만나잖아. 만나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큰 거야, 이게. 알았어? 오케이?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된다고? 접한다고. 오케이? 접하게 되면 위로 볼록이니 아래 볼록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하나를 가지니까 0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x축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면, 알겠어? x축과 만나는 게 없잖아. 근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0보다 작은 거야. 자, 그러면 있잖아. 그러면 우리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2차 함수하고 x축의 위치 관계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2차 함수하고 x축의 위치 관계 제공한 판별식으로 달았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큰 틀에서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이냐를 구분해주고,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는 다 아래로 볼록이지, 세 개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이지, 지금 이제. 오케이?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 1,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 2, 한 점에서 만나는 케이스 뭐가 되는 거야? 3. 이렇게 해서 2 곱하기 3 전체 6개밖에 없어. 근데 나중에 부등식 가서 고르는 거는 니네들이 어려워하는 부등식 문제는 뭐냐면 이 6개의 그래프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이해하셨습니까? 뭔 얘기인지? 오케이? 자, 문제 풀이는 다음 시간부터 해야 되겠네요. 그죠? 알겠죠? 네. 자, 이해했니 여기까지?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